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화입니다. 음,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너무너무 예쁜 색조 제품들을 발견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짠! 바로 신생 브랜드 코랄헤이즈의 제품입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풀세트로 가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짜란! 오늘 메이크업도 이 코랄헤이즈 제품들로만 메이크업 한 거거든요. 제가 어떤 컬러를 사용했는지는 이따가 영상에서 꼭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일단 자, 제품 커버를 열어보았습니다. 자, 먼저 키트 구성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이거 딱 받아서 열어보자마자 소리 질렀잖아요. 아니 무슨 영롱하고 예쁜 것들만 가득가득 담겨 있어서 진짜 행복했어요. 자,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무드 블렌딩 섀도우 팔레트 일 호 스파클링 샌드, 이 호 플랫 피치, 삼 호 핑크문, 그리고 스타더스트 글리터 일 호 세틀라이트, 이 호 코멧, 삼 호 그래비티, 스킨핏 컨실러, 소프트 블러 치크 일 호 스윗 피치, 이 호 코지 애프리콧, 삼 호 퓨어 라벤더, 무드 글로우 틴트 일 호 서리얼, 이 호 인스피레이션, 삼 호 앰비셔스, 사 호 인디케이트, 오 호 어템트, 육 호 겟오버. 어, 이 코랄헤이즈가 신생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색조 제품으로 엄청 유명하고 핫하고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블러 치크는요, 코코샤넬 아시죠? 그 코코샤넬 손녀분께서 함께 콜라보할 한국 뷰티 브랜드를 찾고 있었는데 코랄헤이즈와 딱 컨택이 된 거예요. 진짜 모든 제품들을 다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특히 이 치크 제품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뷰티 브랜드입니다. 코랄헤이즈 꼭 기억하세요. 아무튼 이 예쁜 제품들 중에서 특히 메인으로 소개드릴 아이들은요, 짠! 요 핑크 라벤더 느낌의 쿨톤 제품들입니다. 영상에 잘 안 담기지만 요런 느낌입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서, 어, 사용한 흔적이 좀 있는데 얘는 여쿨 카페에서 아주 난리가 난 섀도우라고 합니다.
이거 보시면 여쿨이랑 아주 찰떡인 컬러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무드 글로우 틴트 오 호 어템트랑 육 호 겟오버. 어찌나 인기가 많은지 얘는 런칭한 지 두 달 만에 완판이 돼서 현재는 예약으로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방금 말씀드린 컬러로만 메이크업 한 거거든요. 제가 몇 년 동안 염색머리를 유지했었는데 최근에 흑발로 덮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쿨 느낌의 컬러가 더 잘 받는 느낌이에요. 특히 코랄헤이즈에서 정말 고급스럽고 예쁘게 컬러를 잘 뽑아냈고 발색도 깔끔하게 너무 잘 돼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무드 글로우 틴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틴트에서는 복숭아 향이 나요. 저는 향이 별로면 아무리 색이 예뻐도 그닥 안 좋아하는 편인데 얘는 복숭아 향이 나서 어, 바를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자, 이제 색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육 호입니다. 매트한 느낌보다는 굉장히 촉촉하고 글로시한 느낌이에요. 끈적임 없이 가볍게 밀착되고 덧바르면 더 선명한 컬러를 연출할 수 있어요. 너무 촌스럽게 튀거나 겉도는 느낌이 없어서 좋고 자연스럽고 예쁘게 발색이 잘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육 호 겟오버 바른 상태이고요. 지속력도 좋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겟오버입니다. 다음은 무드 블렌딩 섀도우 팔레트 리뷰입니다. 베이스, 미디움, 음영, 글리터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루 날림 없이 빈틈없이 밀착되어 깔끔하게 발색이 잘 돼요. 일 호 스파클링 샌드는 뉴트럴 베이지톤 계열로 daily하고 차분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컬러예요. 이 호 플랫 피치는 생기 넘치는 복숭아 coral 계열 컬러입니다. warm tone 분들께 정말 찰떡인 듯해요. 그리고 삼 호 핑크문은 소프트한 라일락 컬러로 우아하고 오묘한 느낌을 주는 쿨 톤 컬러예요. 영상에는 잘 안 담기는데 실제로 보면 펄들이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예뻐요. 펄 조합까지 컬러 구성이 너무 고급지고 예뻐서 여름 쿨 톤 분들 사이에서 각광받을 만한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기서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블러 치크 리뷰입니다. 일 호 스윗 피치는 청순하면서도 상큼한 느낌의 peach 핑크 컬러고요.
이이이 호 코지 애프리콧은 자연스러운 혈색을 연출해주는 생기 가득한 살구 컬러입니다. 그리고 삼 호 퓨어 라벤더. 이 컬러는 섀도우 팔레트 삼 번과 아주 잘 어울리는 쿨톤 라벤더 컬러예요. 이런 컬러는 자칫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얼굴을 화사하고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코랄헤이즈 제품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아쉽게도 이 예쁜 색들과 영롱함들이 어, 영상에는 잘 담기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실물로 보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어, 아마 홀린 듯이 구매를 하고 싶어질 거예요. 제 친구들도 섀도우랑 립 바꾼 거냐고, 제품 어디 거냐고 다들 너무 탐난다고 예쁘다고 해줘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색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랄헤이즈 제품 정말 정말 추천드릴게요. 가루 날림이나 뭉치는 것도 없고 지속력도 괜찮고 예쁘기는 엄청 예쁘고 정말 저는 여러모로 너무 마음에 들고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서 다음 영상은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